아니 알엔지 엄준식 너 뭔데 자꾸 초대해. 그래 한번 하자. <laughs> 그래 한판 하자. <laughs> 내가 태워줄게.
아, 도움이 안 되면은 그게 사람이야! 야, 이것 이렇게 해줬는데 이해 못하면 그거, 야, 그게 파카냐 엄준식이지?
뭐야.
어쨌든 간에 그래도 뭐 도움이 됐으면은 뭐
<laughs> 아니 아니 습득력 도대체 뭐지?
되는데 어떻게 인우가 어? 어떻게 도움 좀 됐어?
어, 도움이 됐어요. 아니 이게 도움이 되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니 뭐야 씨. 그래, 당연하지. 야, 도움이 안 되면은 그게 사람이야! 야, 이것 이렇게 해줬는데 이해 못하면 그거, 야, 그게 파카냐?
아니 <laughs> 사실 아트록스 상대는 아, 야, 얘 좀 친다. 이거 풀을 아낀다고? 집 안 가면 죽어요.
적을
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게 파카 아니야. 엄준식이지 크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무도 없는 숲에서 나만의 춤을 추겠어.
잠깐만, 이건 특패 불러야겠는데?
적을 처치.
어허, 알엔지 엄준식! 됐어, 됐어. top, top 끝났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이거 뭐야? 아씨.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땄다, 이거는. 잡았다리.
도저히 막을 수 없.
아니, 알엔지 엄준식 살짝 그 사람처럼 플레이하네? 역시 다들 그걸 보고 배우는 건가? 어딜 가시나, 어? 답, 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야, 이거 뭐야? 정신 나갔네? 정신 나갔네, 이 녀석? 어?
제압되었습니다.
야, 그게 파카냐 엄준식이지?
학살 중입니다.
어우, 씨! 처형이 살걸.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로와, 이 녀석아.
파괴했습니다.
계속 움직이면
어, 이거 너무 쉬운데?
소환사분의 게임을
왜 안 먹었는 뭐야? <laughs> 아니, 저걸 왜 먹어요? 어? <laughs> 자, 여기까지.
파카님 막간을 이용해 기타 한 곡 보여주시죠.
알겠습니다. 바란다면 하겠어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어, 뭐야, 우리 렉사이 포션 다 썼네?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개이득이고요? 가자, 가자, 다이브 가자. 잡았죠? 나이스. 깔끔하고 게임 터졌다, 이거. 어, 아니, 렉사이야. 그거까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너는 죽으면 안 돼. 어, 나이스. 이거 제정신 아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 괜찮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잡아줘. 그것도 잡아줘. 이들 제일 좋아하면서 뭔 새야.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야. 아니, 니코야.
얌.
안 돼, 안 돼. 그거 치면 안 돼. 어?
너무 정말.
나이스! 아니, 니코야. 아니, 힘을 숨기고 있었구나, 너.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뭐야, 안 끝났어? 잠깐만.
생중입니다.
베런, 베런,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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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잠깐만, 앞에 그거 없다. 과행 같은 거 없네. 나이스! 판테온도 왔다.
남.
게임 터졌다리.
오우대 니코 뭐냐고. 니코 크기 직업 마렵네 흐예.
아니 저게 왜 역겨운 건데? 분쟁 유도인 건 나도 알겠는데, 어? <laughs> 저게
파카가는 아가라서 지켜줘야 해 파가가.
그건 도대체 뭐야 맨날? 얘들아 다 어디 있어?
카카오 그냥 주겠네. 이 쓰레기 봉투 오늘 못 넘기고 터집니다.
적의
아니 얘들아 다 어디 간 거야? 어 안돼 안돼, 죽으면 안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잠깐만, 이거 청산 안 당하지. 카이사 절대 죽으면 안돼. 아 죽었다. 어 나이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아니 보여주나?
플레이는 더샤이였는데 팀원들이 엄준식이네 크크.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오 삼성 렉사이. 나, 나 속보 속보 테론 테론 테론.
전장의 지배자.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김팟수 후원하였습니다.
끝내자 끝내자 그냥.
이걸 못 무시가.
그 코색 이천 원으로 돌릴만해. 크크루피 공을 여섯 시간 동 안 쳐들으. 인욱이 형 나 내일 군대가 주한이 화이팅이랑 천원어치 푸잉해줘.
방 잘못 찾으셨습니다.
그만, 제발 그만해.
전장의
에잇. 와, 카이사가 진짜 잘했다. 야, 이거 우리 못 밀어. 우리 못- 어, 근데 상대가 서렌 쳤어. 못 미는데.
그 지투네 개예자네 개재석은 캠 일 초에 만 원인데.
아니, 근데 님들이 너무 불타니까 그 쟤네들이 재밌어가지고 어? 하는 거 아니야. 어?
빵.
솔직히 말하면 나는, 아니 나는 나름 재밌는데?
파가가는 아가라서 지켜줘야 해.
아니 그 그 도네로 님들 뭐 엄 이러잖아요. 그런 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
크크로 핑퐁 이런 거 보내면 발광하는 거 좀 재밌긴 해 크크.
아가는 <laughs> 쳐내줘요. 아니 아가가 뭔데? 어? 맨날 뭐 지켜줘야 된대. 뭔 소리야 저게. 어? 응애.
파카가랑 엄준식 둘 다 지켜줘야 해.
그래, 그래 지켜줘. <laughs> 지켜줘요. 그래. 아니 뭘 발전이 없어. 억과 니은.